안녕하세요. 공이공팔 TV 송진아 인사드립니다. 마사회에서 발표한 일정을 보니까 시월부터는 상금도 거의 이전으로 돌아가고 중요한 대상 경주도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이천억 원의 차입금을 가져와서 사 분기에는 어떻게든 정상적인 경마를 시행하려고 하는 의지가 보여서 다행인데, 사 분기에도 정상적으로 관중 입장이 안 된다면 음, 내년 경마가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걱정은 접어두고 오늘은 대상경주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그동안 카빙크로스가 노리고 있던 대통령배가 어, 십일월 이십팔일에 개최됩니다. 제가 마주가 되면서 꿈꿨던 대상경주 출전이 음, 드디어 현실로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어, 정말 이렇게 큰 무대가 저의 첫 대상경주가 될지는 몰랐습니다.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카빙이는 일단 시월에 일 등급 승급전을 치르고 십일월 대통령배를 준비할 계획인데요. 팔월 마지막 주에 경주를 치렀기 때문에 정상적인 주기로 출전을 한다면 시월 둘째 주나 셋째 주에 경주를 치르고 대통령배를 준비하면 딱 좋은데, 둘째 주와 셋째 주의 경주가 참 애매합니다. 시월 첫째 주에는 천팔백 미터, 둘째 주에는 아예 일 등급 경주가 없고요. 셋째 주에는 천사백 미터, 그리고 넷째 주에는 외산마들도 대거 출전하는 이천 미터 대상경주 케이알에이컵 클래식이 있고요. 마지막 주에 다시 천팔백 미터 경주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이천 미터 경험을 쌓고 대통령배에 출전하고 싶었는데 시월에 편성된 이천 미터 경주는 외산마들이 출전하는 케이알에이컵 클래식밖에 없어요. 이 편성을 보고 마사회는 과연 경주 편성에 어떤 기준을 갖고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 대통령배는 지원 경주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상 경주인데, 이런 큰 경주를 개최하려면 최소한 오 주에서 칠 주 전에는, 어, 일 등급과 이 등급의 이천 미터 경주를 편성해서, 음, 그 출전 예정인 말들이 전초전을 치러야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시월 편성을 보면은 일반 경주로는 이천 미터는커녕 천팔백 미터조차도 굉장히 애매한 시기에 편성을 해놔서 대통령배를 노리는 말들이 워밍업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 힘듭니다.
뭐 정말 좋은 말은 어떤 조건에서 뛰어도 우승을 해야 한다는 마사회의 강한 신념이 들어있는 편성이라고 하면 어, 할 말이 없는데요. 이 마사회가 대상경주에 대한 개념이 그리고 경주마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없으면 이런 편성을 하는지 참 한숨만 나오, 나옵니다. 사실 저는 그랑프리를 왜 이천삼백 미터로 해야 되는지도 이해가 안 돼요. 거리가 길어서 경주의 품격이 높아진다? 마사회가 그렇게 생각, 그렇게 생각한 걸까요? 그러면 아예 삼천사백 미터, 뭐 사천육백 미터, 오천 미터, 만 미터 이렇게 하면은 더 품격이 높아질 것 같은데, 하긴 뭐 마사회가 개념 없는 거 얘기하자면 일주일 뭐 밤새며 얘기해도 끝이 없으니까요. 일단 여기서 패스하겠습니다. 다시 대통령배 얘기로 돌아가서요. 카빙이의 출전 주기를 김동균 조교사님하고 참 얘기를 많이 나눠봤어요. 어, 조교사님의 의견은 거리보다는 출전 주기가 중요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출전 주기가 가장 잘 맞는 시월 셋째 주에 천사백 미터 경주로 일 군 승군전을 치르고 대통령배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뭐 이게 아직 백 퍼센트 확정된 건 아닌데 지금 뭐 경-, 훈련 스케줄을 보면은 아마 거의 이대로, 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뭐 오 주 주기가 되는 시월 첫째 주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조교사님은 그게 오 주면은 좀 무리가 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솔직히 그 제 욕심을 말씀드리자면 케이알에이컵 클래식으로 가서 강자들과 좀 부대끼면서 이천 미터 경험을 쌓고 나서 대통령배를 가보고 싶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이제 마주의 욕심이고요. 이 말을 들은 조교사님도 당연히 절대 안 된다고, 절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합니까? 말 들어야죠. 뭐 정말 중요한 무대를 앞두고 제 고집을 세운 것도 아닌 것 같죠. 그래서 일단 대통령배까지의 카빙이 일정은 조교사님께 전적으로 일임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한 두 달 남았네요. 대상경주의 우승은 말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어차피 비슷한 전력의 능력 있는 말들이 다투는 무대이기 때문에, 음, 우승은 그날 컨디션 그리고 하늘이 점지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신경, 제가 신경 쓸 일은 대통령배의 우승보다는 사 분기의 경마가 그리고 대상경주가 정상적으로 시행될지 말지를 걱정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일단 카빙이를 응원해주시는 여러 경마 팬들은 경, 카빙이를 응원해주시는 여러 경마 팬들을 위해서 저와 조교사님 그리고 오십이 조 식구들 모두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께 약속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대통령배가 정상적으로 시행이 되고 카빙이가 출전을 한다면 마사회 그리고 마사회 심판처에서 그 행동에 문제가 없다고 태클을 걸지 않는다면 예시장에서 오십이 조 이제 우리 카빙이를 관리하고 있는 오십이 조 관리사와 함께 제가 카빙이의 예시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수가 말을 탈 때 이렇게 원래 관리사들이 여기다 팔에 대가지고 기승을 시켜주는데요. 그 또한 제가 할 예정입니다. 우리 말이 처음으로 대상경주에 출전하는 그 순간순간 하나를 정말 제대로 즐겨보고 싶습니다. 만약 대통령배 때 경마 팬들의 입장이 가능해서 예시장에 오실 수 있다면은 제가 카빙이 예시하는 모습 꼭 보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통령배 전까지 카빙의 소식 앞으로 자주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